안녕하세요. 김영삼 김민지의 치벤져스 시즌2 제13탄 네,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강남 레옹치과 김영삼 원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민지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아름입니다.
박아름 원장님.
네.
예. 오늘은 분당 미금역의 박아름인데 더 아름다우면 좋겠다 그래서 더 아름다운 치과 박아름 원장님을 모시고
감사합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저는 미금역에 있는 더 아름다운 치과 의원 대표원장 박아름입니다. 저에 대해서 잘 모르실 것 같아서 간단하게 프로필 준비했습니다.
소개했어요? 미국.
네. 저는 미국에 있는 치대를 졸업했고요.
예.
미국에서 치과의사로 일하다가 거기서 이제 한국으로 들어와서 한국에서 치과에서 면허증 따고,
예. 어제 영어도 잘하시겠네요. 미국 치과 의사신데 또 한국 면허를 따시고,
네. 네, 한국에서 따로 땄죠.
어,
예.
전문의도 따시고.
아, 네, 통합치의학 전문의도 땄습니다.
네.
네.
제가 박아름 원장님 잘 아는데 진료 잘하시고 잇몸 치료의 모든 것, 연령대별 잇몸 관리 마스터하기 이렇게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치료 방법에 대해서 설명하기 전에 먼저 간단한 잇몸 질환에 대해서 설명하려고 해요. 지금 보시는 게 왼쪽에 보시는 게 이제 잇몸이 부어있는 사진이고요. 오른쪽은 엑스레이 사진이에요. 지금 오른쪽 같은 경우엔 뼈가 건강하고 왼쪽에 잇몸만 부어있는 이런 상태를 치은염이라고 합니다.
네.
대부분 잇몸 질환은 치은염과 치주염으로 크게 나눠지는데 이거는 좀 더 심한 치주염입니다.
네.
네.
보시는 것처럼 뼈가 많이 내려간 경우에는 치은염이 아닌 치주염이라고 하고요. 다음 사진은 이제 그동안 간단하게 제가 이제 잇몸 질환에 대해서 설명을 드렸는데 이제는 연령대별, 나이별 어떻게 뭐가 질환이 많이 생기고 어떻게 관리하는지 간단하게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음,
앞에 보이신 사진이 양치질을 잘 안 하신 분들이 대부분 다 이러세요. 저런 걸 치태 연관 치은염이라고 해서 이런 경우에는 아직 잇몸은 많이 나쁜 상태는 아니어서 양치질 한 두세 번 정도만 제대로 하셔도
음,
네.
많이 호전되는 경우가 많아요.
스케일링하고.
네, 스케일링 당연히 하셔야죠.
네.
네, 그리고 그 다음으로 많이 있는 거는 이제 또 잇몸 붓는 거.
예. 그렇죠.
네.
예, 잇몸 끝, 치아 끝에 사랑니 있는 부분이 이렇게 잇몸이 많이 부은 경우는 음식물이 껴서 붓는 경우도 있지만 부은 잇몸을 자꾸 씹어서 잇몸이 더 점점 부은 경우도 많아요.
아, 한 번
네.
네, 맞아요.
씹으면 부어서 또 더 잘 씹어지잖아요.
예, 그렇죠. 치아 끝 같은 경우에는 큰 칫솔보다는 좀 작은 칫솔을 사용해서 꼼꼼하게 양치질 하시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
네.
그리고 다음으로는 이제 보통은 이갈이에 대해서 이 꽉 무는 거에 대해서 심각하게 생각 안 하시는데
음,
네.
대부분의 치아들이 많이 갈려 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런 경우에는 이갈이 장치를 사용해서
네.
음,
네.
치아뿐만 아니라 잇몸까지도 보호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음.
일단은 그 다음에 이제 청소년기에는 보통은 치태가 잘 관리가 안 되기 때문에 저는 보통은 스크럽법으로나 레오나드법으로 잇몸에 있는 치태 제거를 더 우선순위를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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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요. 보통 이렇게 칫솔이 있으면 이렇게 옆으로 닦는 거를 이제 횡마법이라고도 하고 스크럽법이라고도 하고요.
네. 음,
그리고 위아래로 닦는 거를 레오나드법이라고도 합니다.
네. 네.
보통 이렇게 닦으면 양치질은 좀 잘 돼서 치아는 닦이는 반면에 이렇게 보시면 잇몸을 밀어내기 때문에 잇몸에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젊을 때는 조금 쓰실 수 있는데 조금 나이가 들 경우에는 보통은 이제는 그 다음 기에는 회전법이라고 해서 잇몸에서부터 이렇게 빗자루로 쓸어내듯이 이렇게 내리고 아래는 아래에서 위로 이렇게 올려내듯이 이렇게 회전법을 사용해서 양치질 하는 걸 추천드립니다.
예.
네, 그 다음에 이제 노년기인데요. 노년기 같은 경우에는 이제 신체적으로도 변화가 생기는 것뿐만 아니라 구강 내에서도 좀 변화가 생깁니다. 특히나 환자분들이 입안 많이 구강건조증을 많이 호소하시는데요. 저는 제일 중요한 거는 이제 이불, 그러니까 미지근한 물로 자주 헹구시는 걸 좀 추천을 드려요. 너무 차가운 물이나 너무 뜨거운 물은 치아에도 안 좋기 때문에 미지근한 물로 자주 헹구시는 걸 좀 추천을 드리고요.
네.
아니면 잇몸이 안 좋으실 경우에는 스틸만법이라고 해서 부드러운 칫솔로 잇몸을 좀 마사지 해주시는 걸 추천드려요.
예. 하드 그리고 이제 무설탕껌 같은 거 자주 씹어주면서 침샘 분비
침이 나오게끔.
네.
활성화해주고 그런 거를 조금 확실히 해줘야 됩니다. 예. 김민재 원장님도 좀 느끼죠? 몸이 확 이제 이런 거 느껴지죠? 더 중년 되니까.
네, 다음 진행해 주시면
네.
그죠?
되겠습니다.
예.
실제로 말씀하신 것처럼 미국 같은 경우에도 타액 대체제가 많은데요.
예.
가글이나 뭐 치약 같은 경우에도 있고, 그리고 이제 필요한 경우에는 이제 어르신들은 양치질이 수동 칫솔로 하시는 경우 잘 안 되시는 경우가 있어요.
예.
그런 경우에는 전통 칫솔 사용하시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세요. 예.
네.
그리고 이제 병원에 오시는 분들 중에서 한 30% 정도는 치주염을 가지고 있다고 보시는데, 65세가 넘어가는 경우에는 대부분 한 50% 이상 많이 치주염을 가지고 있어서 실제로는 아마 한 7, 80% 되시는 느낌이에요.
네.
그래서 조금 더 나이 드실수록 더 철저하게 관리하시는 걸 좀 추천드립니다. 그래서 이제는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서 잇몸이 건강하신 분들은 아까 말씀해 주신 것처럼 보통은 6개월에서 1년에 한 번 정도 내원하셔서 검사를 받는 게 참 좋습니다.
네네.
기본적인 관리, 뭐 양치질이나 이런 것도 굉장히 중요한데요. 그걸로 잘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는 이제 전문가의 그 검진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괜찮으시면 시간 되실 때 이제 저희 연일의 치석 제거 같은 경우에는 보험에서도 적용이 가능한 부분이기 때문에 병원에 오셔서 검진도 받으시고, 그리고 또 엑스레이 같은 경우도 1년에 한 번 정도는 보험이 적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뼈 상태라든지 뼈 높이는 엑스레이로 제일 잘 볼 수 있거든요.
네.
그리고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당뇨병 같은 게 있으신 경우에도 좀 두세 배 정도 더 치주염이 많이 걸리시고, 흡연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도 한 두세 배 정도 더 많이 나옵니다.
네. 네.
예.
네.
담배 펴가지고 어우 입에서 담배 냄새나 없애야지 하고 이를 닦으면 그건 또 괜찮습니다. 그렇죠? 김민재님도 오히려 담배 필 때 더 이를 자주 닦으시잖아요. 그렇죠? 잘 가글하고 안 들키려고.
오늘 좀 힘드네요. <laughs> 제가 뭘 잘못했나요, 오늘?
그런 또. <laughs>
그리고 이제 좀 치주염이 있으신 분들은 보통 1개월에서 3개월에 한 번씩 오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요.
보통은 3개월에 한 번씩만 오셔도 충분한데 몇몇 분들은 이제 너무 안 닦이시면 저는 한 달에 한 번씩 오시라고 말씀을 드려요.
네.
예. 관리가 되면 그렇게 한 달에 한 번씩 오시면 확실히 다르더라고요. 그래서 필요한 경우에는 마취를 동반한 잇몸 치료, 예를 들어서 치근활택술이라든지 치주소파술 같은 경우에, 그쵸?
네. 예. 뭐 각종 보험을 이용해서 환자분들 부담을 적게 해드릴 수 있다는 거죠.
네. 네. 그리고 잇몸 치료 하신 후에도 치근단 사진도 보험에 적용이 가능하니까 보험을 이용해서 잘 활용하시면 잇몸을 건강하게 할 수 있습니다.
네. 네. 요즘 잇몸 치료는 어지간한 보험을 해드리죠. 다.
그럼요, 다 해드리죠. 예. 실제로 임플란트 같은 경우에는 이제 많이 망가져도 잘 모르시는 분들이 대부분이세요. 그래서 치과에 내원하신 분들은 이제 아픈 거 잘 모르겠는데 그냥 임플란트 했는데 봐주세요 하고 오시는데 엑스레이 찍어보면 뼈가 녹아있는 경우가 굉장히 많아요.
네.
그래서 주기적으로 오셔서 임플란트도 심고 나서 3개월 정도 되면 이제 치아처럼 잇몸 치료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이제 오셔서 병원에서 관리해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네. 박아름 원장님, 잇몸 좋아지는 약 있어요?
네. 저는 사실 약 자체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질 않아서 그래서 굳이 꼭 필요한 경우에만 쓰시는 걸 추천을 드리는데,
네. 뭐 있어요, 진짜.
어떤 약을 쓰시나요?
먹는 약 같은 경우에는 이제 너무 심한 경우에는 네, 예, 그런 것도
말하는 거죠, 지금. 예, 예, 예. 이, 뭐, 인, 뭐, 이런 거 지금. 예.
네.
가끔씩은 드셔보시는 것도
예. 김민재 선생님, 어때요?
저는 부가적으로 우리가 이제 아플 때 감기약 먹지만 비타민 평상시 먹잖아요.
예. 예.
그 정도로 생각하신다 그러면 먹어도 나쁠 건 없다 생각해요.
잇몸 약은요, 우리나라밖에, 전 세계 우리나라밖에 없어요. 이 보약 문화가 있는 우리나라밖에 없고요.
네. 생약 성분이.
저 약을 전 세계 어느 나라 약사든 치과의사한테 갖다 줬을 때 이걸 먹어서 잇몸이 좋아진다고?
약간 심리적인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저도
예.
언젠가 혹시 저런 거 CF라도 들어올까봐 발언을 자제했는데 20년 돼도 안 들어오면 앞으로 안 들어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확실하게 소신을 갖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
정말 잇몸에 좋은 약은 없다. 칫솔 하나가 잇몸약 10박스보다 더 좋고 치과의사 하나보다 더 좋다는 거.
네, 담배 피면 언젠가 잇몸이 이제 망가지냐고 물어보셨어요.
네.
실제로 담배 열이 많잖아요. 그래서 미국 같은 경우에서는 담배 열 때문에 구강암이 많이 발생돼서 그래서 잇몸도 입 안에 있기 때문에 많이 안 좋은 경우가 많죠.
네.
네.
담배 연초, 그렇게 담배 열이 많은 담배 필 시절에 열이 엄청 큰 안 좋은 영향을 준다.
네네. 네네.
미국에 이런 연구 결과가 있었어요.
네.
치과 의사들한테 물어봤어요. 너는 몇 살에 치과 의사에게 치료받고 싶냐? 몇 살인 줄 알아요? 45. 만으로 45. 그러니까 뭐 딱 제 나이죠. 예.
아까 3살 많다고.
<laughs> 아니다, 아니다.
고무줄 나이.
예. 호적이 잘못돼요. 기본적으로는 한 4, 50, 6, 70까지도 치과 하시는 분들 많아요. 걱정하지 마시고요. 네, 네. 빨리.
잇몸이 안 좋으면 이가 시리나요?
네, 시릴 수 있죠.
시릴 수 있죠.
네.
이가 시린 이유는 너무나 다양하지만요.
양치질을 잘 안 하고 평생 치과 안 다녀도 이가 건강한 사람 있고 치아 관리에 엄청 열심히 해도 치아나 잇몸 질환으로 평생 고생하는 사람이 있는데 이거 약간 유전 있는 것 같아요.
그럼요.
네.
예, 네.
유전.
있죠. 네.
유전.
너무 관리 안 해도 진짜 멀쩡하신 분들도 계시더라고요.
<clears throat>
그래서 관리도 중요하지만 유전도 어느 정도 조금 있긴 한 것 같아요.
침의 성분이나 치아의 성분, 뼈의 성분 다 사람마다 다르잖아요.
예. 그렇죠. 네, 식습관도 조금 중요해요. 네.
잇몸 관리를 위한 마지막 우리 시청자분들께 조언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일단은 잇몸은 한번 내려가면 돌아오지 않는다고 항상 말씀드려요. 그렇기 때문에 건강할 때 지키시는 게 제일 좋습니다.
네. 네.
치과랑 가까워지실수록 치과가 더 좋아지실 겁니다. 멀어질수록 더 오기 힘든 게 치과이기 때문에 자주 오시는 게 좋습니다.
네. 아, 멋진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우리 김민지 원장님도 마지막으로 한 말씀.
네.
잇몸 관리.
많이 떨리다고 하셨는데 오늘 너무 말씀 잘해주셔가지고요.
네.
사실 저희가 매일 얘기하는 게 잇몸 관리에 대한 중요성을 말씀을 드리거든요, 환자분께.
네네. 네. 네.
오늘 너무 좋은 말씀 감사드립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저희가 시즌2 제13탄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동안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